이주왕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개.공부 시작합니다. 표현이 그렇죠? 공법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이 공법이 개정되면 부동산 시장에는 엄청난 변화가 있어요. 개정된 공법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 이거를 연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개.공부. 그래서 이 개.공부, 우리가 개같이 공부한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하나 좀 보겠습니다. 지금 주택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 입법 예고가 뜨고 있는데 내용을 보면 현재 도시형 생활주택 중 소형주택을 건축한다면 주거전용 면적을 60제곱 이하로 제한하고 있다. 시장 수요가 많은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된 아파트 형태의 도시형 생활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기존의 소형주택을 아파트형 주택으로 변경한다. 이 표현이 나옵니다. 그럼 소형주택을 아파트형 주택으로 변경한다. 그 핵심은 뭐냐? 기존의 소형주택이라고 해가지고 도시형 생활주택 질 때는 두 종류거든요. 아파트 형태로 진다면 60제곱 이하로 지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단지형 다세대나 연립을 졌습니다. 이걸로 해서 도시형 생활주택의 공급이 있어서 집 없는 서민들에게 어떤 주택 공급을 넓히게 한 거였죠. 그런데 이제 강서구 같은데 화곡동 이런 데 보면 도생주택 그래서 많이 졌습니다. 1층을 필로티를 들고 2, 3, 4, 5층을 이제 뭐 호실 각 층당 2개 호실을 둬서 뭐 8개, 10개 호실을 둬가지고 공급을 넓혔죠. 그런데 여기 가보면 이런데 평수가 아파트 형태로 지으려면 60제곱 이내로 제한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수요층이 조금 큰 평수도 원하니까 평수를 넓히자는 얘기죠. 자, 소형주택을 아파트형 주택으로 변경했다. 기존의 소형주택은 건축법상 5층 이상인 아파트와 4층 이하인 연립 다세대가 모두 포함해서 소형주택이라고 했는데, 소형주택 면적 규정을 삭제할 경우 소형주택 분류상 혼선이 발생함에 따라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형주택 중 연립주택 다세대 주택을 단지형으로 해서 연립 다세대로 분리하고 소형주택 명칭을 아파트형 주택으로 변경해서 건축법상 아파트만 포함되도록 명확히 규정했다. 그러니까 소형주택이 이제는 단지형 연립 다세대는 빼고 아파트 형태일 때는 소형주택을 얘기하는데 그걸 규정을 정확히 했고, 여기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얘기는 기존의 소형주택 면적을 60제곱 이하로 건축 가능하였으나 이로 인해 시장에서 수요가 많은 전용 면적 84제곱 규모의 도생주택을 5층 이상 아파트형으로 건축하기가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다. 그래서 도심지 내 주택 규모 85제곱 이하 주택공급을 확대하기 위해서 종전에 60 이하 그런 내용을 없앴다. 그러니까 85 이하로 짓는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아파트형, 이 도시형 생활주택의 아파트형 주택이 85제곱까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건축을 직접 해서 집 장사하는 사람은 규모의 경제가 맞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동안에 60제곱 이하로 제한을 하다 보니까 작게 져요. 근데 건폐율 용적률을 다 찾으려면 세대가 많아집니다. 작게 지는 만큼. 그러면 이제 여기도 도생주택의 주차장에 대한 얘기도 완화 적용을 했지만 완화 적용한 걸로 맞춰더라도 세대를 못 넣으니까 이게 아구가 안 맞아요. 그런데 이거를 85제곱 이하로 한다면 일단은 같은 주차 대수에 어떤 완화 적용을 하면서도 내가 짓는 주택의 규모가 커지죠. 그럼 건폐율 용적률을 다 채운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시장에 미치는 영향 간단합니다. 아마 1조 높이 제한을 받지 않는 일반 주거지역, 주택 두 개를 매집해서 아파트를 짓는 거, 이런 것들 굉장히 나홀로 아파트 한 동을 짓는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있을 것 같아요. 한 10층 정도로 해가지고 짓게 되면 60 이하로 짓게 될 때는 주차 대수가 예를 들어 10대까지 나온다 도면에. 그럼 60 이하로 짓게 되는 것보다 85 이하로 짓는다면 훨씬 더 규모가 커지겠죠. 그러면 그만큼 분양 평형이 커지고 수익성이 좋으니까 이런 쪽에 대한 주택 가격은 오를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이런 개정 공법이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 개.공부 먼저 스타트 강의 한번 올렸습니다. 계속 여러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좋아요,